네, 목소리만 들으면 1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 현실은 324만원인가요? 네, 단타개미 박씨입니다. 오늘 2월 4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아진산업 괜찮네요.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장 초반에 100만 주가 넘어가면서 일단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 굉장히 사랑합니다. 네, 아진산업 지금 힘 굉장히 좋죠. 네, 주문 들어갔고요. 네, 1% 반 정도 물량 수익 실현, 나머지 분할 매수 세팅 해놓겠습니다. 4,920원 되면 매도가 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분할 매수 돼서 요거 취소하고 다시 1% 반 정도 물량 수익 실현 걸어놨습니다. 네, 4,870원 손익분기 매입가 일단 매도 처리됐고요. 슈팅 쭉쭉 올라가고 있죠. 4,870원 건들 것 같으면, 깰 것 같으면 바로 던지겠습니다. 네, 일단은 매수 호가가 너무 얇아서 일단은 불안해서 던졌고요. 아진산업 힘 너무 좋네요. 네, 이런 종목 너무 좋습니다. 아진산업 다시 한번 공략하겠습니다. 네, 1% 반정도 물량 수익 실현 걸어놨고요. 나머지 또 분할 매수 세팅했습니다. 4,930원. 네. 바로 분할 매수 건드렸죠. 다시 요거 다시 반정도 물량 수익 실현 걸어놨고요. 4,915원. 요거 조금 길어져서 일단은 한 2배속으로 돌렸습니다. 매도 그리고 매수 잔량 같이 확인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좀 균형 있게 좀 잡혀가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매수 매도가. 근데 이제 일단은 윗꼬리 달면서 쭉쭉 큰 물량들 지금 매도 물량 나오고 있고요. 4,950원에 방금 좀 큰 물량 걸려있는 거 보셨죠? 제가 또 마침 매도를 4,950원 걸어놨는데 69,000주. 네, 다시 올라갈 것 같네요.
이게 영상이 빨라지니까 저도 말이 좀 빨라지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인데, 그렇죠. 이렇게 또 살살 건들면서 안 올라가는 4,850원에 87,000주, 네, 지금 9만 주 쌓여 있고요. 이제 저걸 깨게 되면 이제 어마무시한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아마 저기를 이제 손절 라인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요. 다시 올라왔습니다. 4,950원 체결되고 제 거도 하는 순간 다시 내려가는, 다시 한번 더 시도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한 두세 번 이제 시도하다가 안 되면, 네, 실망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순간적으로 우르르르르 이건 아니다, 바로 이제 던지는 물량들 많아지면 그냥 이제 쭉쭉쭉 빠지는, 네, 그런 결과가 나오죠. 4,870원에 8만 주 다시 또 슈팅 나오고 있고요. 아, 방금 4,950원에 10만 주까지 또 쌓였네요. 네, 지금 다시 없어졌는데, 방금 큰 물량 지금 나오면서 완전 밑에 호가들 다 먹었습니다. 그쵸, 4,870원. 다행히 지켜주는데 이제 힘싸움 시작됐죠. 가운데서 방향을 이제 어디로 갈 것인지, 여기서 이제 큰 물량이 이제 슈팅을 쏘는지 던지는지, 던졌네요. 네. 던져버리면 이제 대세가 밑에 하방으로 기울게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네, 던지네요 이제. 그래도 일단 마음에 드는 거는 거래량이 계속 꾸준히, 네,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 일단은 또 매수 라인 건드려서 다시 이제는 1번 매도로 대응 하려고 했는데 또 바로 나와서 다시 또 1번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1번 매도는 이제 목표 수익률이 0.9%입니다.
485 4,855원 제 손익분기 매입가 일단은 세팅해 놨고요. 같이 이제 뭐 매수 호가, 매수 잔량, 매도 잔량 이제 어떻게 좀 빠지는지 그런 것도 같이 보면 네, 도움이 될 것 같네요. 큰 물량 던졌습니다. 지금 보이는 데서는 이제 4,750원에 5만 주. 네, 방금도 큰 물량 던지면서 순식간에 내려왔죠. 4,750, 방금 또 큰 물량 또 들어왔고요. 밑꼬리 달면서 이제 슬슬 올라갈 준비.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밑꼬리 달면서 올라가면은 이제 슈팅 줄 확률이 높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끝까지 봐야 되겠죠? 4,750원에 큰 물량 보이고 4,850원에 뭐 큰 물량은 아니네요. 네, 일단 슈팅 나왔고요. 네, 밑꼬리 달면서 이제 빨간 봉으로 3분봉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타점에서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4,850원. 네, 드디어 제 수익률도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빨간불로 살짝살짝 하는 순간 이제 살짝살짝 밀리면서 네, 이제 힘겨루기 들어갔고요. 아, 또 큰 물량 또 확 던지면서 추가 매도 물량이 또 따라 붙을 것 같았는데 또 아직은 안 붙는 것 같고요. 아, 던졌네요. 네, 형님 물량 지금 나와가지고 더 이상 올라올 것 같지 않다. 네, 요 생각 때문에 던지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뭐 그 전날부터 갖고 있으시던 분이 뭐 이제 수익 실현한 걸 수도 있고요. 어떤 물량인지는 사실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그런 물량이 계속 나오게 되면 저처럼 이제 개미들도 쫄아가지고 던진다는 거. 일단은 또 분할 매수 됐고요. 이번에 2번 매도로 네, 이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125만원 정도 네, 매매가 됐고요. 4,820원이 이제 저의 손익분기 매입가.
요런 이제 그림을 별로 안 좋아하죠. 이제 내려가는 그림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이제 고수님들이 이제 조금씩 균형을 잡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또 밑꼬리 달고 계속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유지가 되면서 공방을 펼치고 있어서 드디어 좀 있으면 4,840원 제가 매도 걸어놨던 호가, 보였습니다. 네, 강한 물량 들어왔죠. 지금 시원하게 올려줬습니다. 사실은 원래 제가 네, 매도 됐고요. 나머지 4,820원. 근데 보시면 지금 또 주문 수량이 261주로 제가 참 요즘에 저걸 깜빡깜빡합니다. 그래서 던져야 되는데 안 던져지죠. 네. 그러면서 그냥 시장가로 바로 던졌습니다. 그냥. 네. 또 실수해가지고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항상 저 가능 수량을 딱 눌러야 되는데 화신도 괜찮네요. 고려시멘트도 좋아 보이고요. 일단 화신, 고려시멘트 지금 고민하면서 화신으로 일단은 들어갔습니다. 밑에 살짝 이제 밑에 호가가 보시면은 매수 잔량이 얇잖아요. 이러면은 튕기면서 탁탁 이제 체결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꼭 안 튕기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제 또 시장가로 따라 붙어야죠. 반정도 물량 수익 실현 걸어 놓고요. 네, 분할 매수 세팅했습니다. 가능 그렇죠. 눌렀고 7210원 일단은 매도 대기 7270원이 이제 매도 걸어놨고요. 바로 한호가 위나 밑에 저렇게 큰 물량이 좀 있다는 거는 잘 보셔야 됩니다. 저런 것들이 이제 빠지는지 아니면 저걸 뚫고 올라가는지 허매수 이제 허매도 이런 것도 좀 잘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7250원이 최고점입니다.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저거를 뚫어주면 아마 또 상승 탄력이 있기 때문에 7270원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네, 가능 한번 다시 눌러주는 단타개미 박씨. 그러는 순간에 이제 조금씩 물량이 계속 밑에 호가들이 쌓이고 있죠. 7250원, 7240원, 7230원 이렇게 점점 이제 매도 잔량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네, 거의 다 왔고요. 네, 뚫어주는 것 같네요. 네, 뚫었고요. 매도 주문 됐고요. 7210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네, 던졌습니다. 바로 이건 바로 취소해 주고요. 네, 화신은 일단 수익 먹고 나왔고요. 고려시멘트 이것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수익 실현 분할 매수 걸어놨고요. 그렇죠. 요 가능으로 항상 바꿔줘야 된다는 거. 네, 다행히 제가 들어가자마자 슈팅 나와서 네, 요거 매도 주문 됐고요. 네, 취소하고 오늘 매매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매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아진산업, 네, 들어갔었죠. 네, 여기서 첫 번째 진입하고, 네, 첫 번째 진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1% 반정도 물량 수익 실현하고, 또 이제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 던졌고요. 힘이 또 여전히 좋아 보여가지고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원래는 들어갔던 종목이 잘 안 들어가는데 또 힘이 굉장히 좋아 보여서 들어갔고요. 분할 매수 건드리고, 네, 아마 2번 매도, 네, 2번 매도가 아마 0.5%인가 목표 수익률이 그럴 겁니다. 요거 매도하고, 제가 또 매도 가능 수량 요거 잘못 세팅돼 가지고 나머지 물량을 시장가로 던지는 바람에 조금 마음이 아팠고요. 그 다음에는 네, 화신도 이제 여기서 진입해서 1% 물량 수익 실현하고 반 정도는 이제 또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서 바로 던졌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멘트도 이제 여기서 잡아가지고 네, 1% 물량 반 정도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서 바로 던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7,055원 삼각김밥 한 5개 정도 산 다음에 여유있게 뚱바 하나 살 수 있는 그런 금액 벌어봤고요. 이제는 뭐 네, 이번 달이고 눌림목 매매 12월부터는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 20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사실은 수익이 아닙니다. 저도 아직은 마이너스예요. 네. 11월에 미수 쓰고 이제 깝치다가 25만원 때려받고, 아직 47,000원 더 수익을 내야지, 그래야 이제 본전입니다. 아무튼 뭐 오늘 매매 여기서 끝이 났고요. 또 내일 한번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